자, 이제 다른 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자, 중요한 건요. 자, 여기에 뭐가 있다. 그림 이해되시죠? 자, 이런 문제 참 많이 나옵니다. 그림 이해되시죠? 자, 마찰이 없는, 자, 마찰이 없는 책상 위에 도르래, 또 마찰도 없습니다. 자, 나중에는 일반 물리 수준 들어가면 요거 도르래도 어떻게 됩니까? 마찰력 받아서 회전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도르래의 마찰, 모든 마찰은 무시하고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웬만하면 자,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두겠습니다. 내가 움직이는 방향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움직이는 방향 뭘로 잡는 거예요? 플러스를 잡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small m에 작용하는 힘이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뭐, 자, small m이 받는 이거 왜 떨어져요? 자, 맞습니다. 중력 때문에 떨어지겠죠. 그럼 뭐가 있죠? 자, 장력이죠. 이 T의 뜻이 뭐죠? 자, T를 할게요. 이 T의 뜻이 뭡니까? 실이 M을 땡기는 힘, 당기는 힘 맞죠? 그러면 여기에 또 반작용 하나 더 적어야 되겠죠? 그럼 또 이거 뭐 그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살짝 뭐 잘 안 그려지지만. 그럼 뭐가 T? 이건 뭘까요? M이 실을 당깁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실의 질량과 뭐를? 질량을 싹 다 무시합니다. 전부 무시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 그릴 필요가 없어요. 그럼 여기 또 T도 그릴 수 있어요. 이 T는 뭔가요? 이 T는 실이 뭘 당깁니까? 도르래를, 아유, 그때 적당한 도르래한테 들어갔잖아. 요것도 뭡니까? 어? 이것도 도르래. 그러면 자, 여기 이제 이건 좀 중요합니다. 요 T도 중요하죠. 자, 작용과 반작용의 T의 성격을 모두 딱 이 T의 뜻은 뭘까요? 실이 누굴 당깁니까? 대문자 M을 당기, 당기는 힘이 되겠죠. 자, 운동 방정식은 다 따로따로. 자, 여기 여기 들어간 힘은 엠지 마이너스 T의 얼마? small m의. 요 T는 몇 번인가? 요거죠? 요거 아닙니다. 요거 아닙니다. 잘 좋은 목적이에요. 정확하게 살피셔야 돼요. 자, 뭐 수치를 대입해서 자, 프린트 해보면 수치 대입 푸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얘는 왜 움직입니까? 얘는 왜 움직여요? 대문자 M은 T는 얼마 됩니까? large 엠에이 때문에 움직이죠. 맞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그러면 자, 그럼 A는 얼마 된다? 자, 칠판이 좀 작아서요. 자, 예. 맞죠? 그다음 장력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장력은 얼마 된다? 각 줄에 걸리는 장력은 자, 엠엠지 M 플러스 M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이해가 안 되시면 프린트 보시면요. 여기 뭐가 있습니까? 숫자가 있을 겁니다. 자, 숫자를 대충 대입해서 푸시면 답이 나올 거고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정 이게 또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또 어떻게 해요? 실에 걸리는 힘의 성격들을 모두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적으셔야 돼요.
자, 장력은요. 자, 가학고 문제에서는 자, 뭐가 없다? 실의 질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실의 질량에서 어떻게 푸나요? 자, 머리 아파요. 근데 그런 문제는 나중에 따로 배우도록 하고요. 지금 없는 것부터 할게요. 그리고 자, 여기서 애들 참 실수를 많이 하는데요. 자, 요거 T라고 뭐랬죠? 다시 얘기해요. 실이, 요 T는 실이 small m을 자, 당기는 힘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마찰, 자, M에 작용하는 마찰이 있습니다. Friction, 마찰이 있습니다. 마찰, 운동 마찰 계수는 뮤 K라고 할게요. 자, 뮤 K. 자, 그러면 자, 이건 어디에 들어가죠? 자, 여기다 뮤 K, 자, F friction. 맞죠? 자, 자, 마찰력 공식 어때요? 뮤 K large 엠지죠. 잠깐만, 이 뜻이 뭐예요, 이거? 예? 무슨 뜻이라뇨? 이게 뜻이 뭐예요? 자, 책상이, 책상면이 대문자 M을 미는 힘이죠. 예, 그런데요. 자, 책상 힘이 대문자 M을 미는, 그럼 이 힘은 어디에 걸린 힘이에요? 여기 걸려서 아니요, 여기 걸린 힘이죠. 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요거 방정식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아까 자, 요거 small m 왜 떨어져요? 중력 때문에 떨어져요. 그런, 맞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뭘 적는 애들이 있다. 마찰 여기다 갖다 붙인 애들이 있어요. 이해를 못했다. 지금 이런 생각했다. 이해를 못해. 앞에부터 다시 천천히 생각하고, 자, 동영상 돌려보자. 앞으로 다시 백을 하시고요. 자, 자, 그러면 얘는 왜 움직일까요? 장력 때문에, 맞죠? 장력 때문에 움직이는 거 맞지만 마찰력보다 장력이 더 크기 때문에 움직인다. 그러면 뮤 엠지는 얼마 된다? 아, 미안합니다. 대문자가 돼야 되겠죠. 뮤 K large 엠지 O 엠에이 맞죠? 그럼 이거 다음 얼마 되죠? 자, 이렇게 나머지 장력이랑 가속도를 구해보시면 돼요. 정 이해가 안 되면, 자, 여기다, 자, 잘 이해가 안 되면 요렇게 문자식으로 한번 푸시고요. 요 일반화된 식을 바로 공식에 대입하지 마세요. 마지막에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런 공식들은 이해해갖고 만들어 쓰는 거예요. 자, 이 정도만 할 수 있다면, 자, 여러분들 웬만한 문제도 풀 수 있을 거고요. 자, 마지막 단계라 하기보다는, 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안 되면요, 나중에 회전역학까지 전부 다 몰살당합니다. 자, 지금 연습 안 하면 안 되고요. 힘의 성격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고, 자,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거죠. 고정도르레.
자, 여기서 누가 더 무겁다? 대문자 M이 더 무겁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동영상 보고 쌤이 맞네 안 맞네 하지 말고 이거는 초보자를 위한 거니까. 자, 일단은요, 얘는 이쪽 올라가고, 맞죠? 자, 얘가 더 무겁다 했습니다. 얘가 이쪽 내려가죠. 그럼 올라간 쪽을 플러스로 잡겠습니다. 자, 삽질을 좀 많이 한대. 어, 삽질 이런 말 쓰면 안 되죠. 얘한테 걸린 힘 뭐가 중력 받죠? 그럼 자유낙하 안 하죠. 여기 걸린 힘은 뭐가 있으면 요 힘의 뜻이 뭐예요? 요 T 실이 대문자 M을 당기리는 힘. 그럼 여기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장력 똑같죠. 실의 질량을 무시하니까. 그럼 이건 뭘까요? 실이 도르래를 당기는 힘. 또 여기 어떤 힘이 있습니까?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중력 걸리죠. 이거 뜻이 뭐예요? 실이 뭐죠? 실이 누굴 당기는 힘? M을 당기는 힘이죠. 요건 뭡니까? 이것도 실이 도를 당겨. 그럼 여기는 힘이 얼마 걸려야 돼요? 그렇죠. 이티, 장력이 이티가 걸려야 됩니다. 일단 우리는 방정식 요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요걸 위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왜 떨어져요? 중력이 더 크기 때문에.